시즌 2 해준의 시간 모험 제1편 지하의 깨달음과 지상의 포효. 2045년 10월 5일 남극 유리 도시의 심장부 돔 중앙 지하 1000m 아래. 이곳은 지옥을 연상시키는 공간이었다. 끓어오르는 열기가 공기를 뒤틀고 압축된 자기장이 피부를 찌르는 듯한 통증을 주었다. 플라즈마 코어가 청색 불꽃을 뿜으며 낮은 굉음을 내고 언제 폭발할지 모를 불안정이 주변을 감쌌다. 안드로이드 로봇들이 밤낮 없이 타임머신을 제작 중이었고 5년 후 이 지옥 같은 장소는 완전히 새로운 신세계로 탈바꿈할 운명이었다. 안정된 에너지 원천으로 인류의 미래를 밝히는 빛의 요새가 될 터였다. 17세 소년 해준은 돔 안에서 자라며 늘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다. 태초의 인간은 어떤 모습일까? 과연 유인원처럼 털북숭이로 돌을 쥐고 사냥하던 존재일까? 아니면 그보다 더 오래된 시대에 공룡들이 지상의 왕자 자리를 누리고 있던 세계일까? 책과 홀로그램으로 배운 지식은 그의 호기심을 채워주지 못했다. 돔에 통제된 세상, 자유로운 이동조차 어려운 삶 속에서 그는 타임머신을 통해 그 답을 찾기로 결심했다. 아버지가 심혈을 기울여 만든 이 기계의 은빛 몸체의 빨간 버튼과 시간 조절바가 빛나는 를 몰래 작동시키는 순간이었다. 아무도 없어. 잠깐 다녀오면 모르시겠지. 해준의 가슴이 터질 듯 뛰었다. 타임머신이라니, 이건 신세계로 가는 열쇠이자 모험과 탐험의 시작이야. 한 발 한 발 다가가 손끝에 원형의 빨간 버튼이 느껴졌다. 시간 설정 계기판이 눈에 들어왔다. 미래가 아닌 과거 태초로 가는 시간. 원형 조절바를 왼쪽으로 최대치로 돌렸다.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만큼 깊은 시간 속으로. 빨간 버튼을 누르려는 순간 멀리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다. 아버지의 발소리였다. 여기서 발각되면 시간 여행은 끝이야. 더 이상 이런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거야. 해준은 날짜와 시간을 기억하며 버튼을 눌렀다. 타임머신은 아주 조용히 움직였고 빛은 외부로 나가는 것이 아닌 블랙홀처럼 안으로 흡수되듯 그를 감쌌다. 해준은 타임머신에서 사라졌다. 기계가 멈추자 아버지는 고개를 갸웃하며 자리를 떴다. 해준아, 어딜 갔지? 요즘 심심해하더니 외부에서 놀고 있나. 해준은 시간 터널 속에서 온 세상이 과거 밀림 지역처럼 변하는 것을 보며 걱정했다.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떠난 여행. 다시 원래 세상으로 돌아갈 거라 생각했는데 현재 이곳은 무엇이란 말인가? 하지만 도착한 곳은 지하 1000m 타임머신 개발 장소의 10만 년 전이었다. 지상이 아닌 지하 깊숙한 공동이었다. 눈앞에 펼쳐진 것은 황금으로 제작된 건물들. 따뜻한 물이 시냇물처럼 건물 사이를 흐르고 반짝이는 사람들이 마을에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여인들은 속살이 잘 보이는 시원한 옷차림으로 아름답게 웃었고 남성들도 마찬가지로 여유로운 모습이었다. 해준의 남극용 복장 질기고 튼튼한 옷, 얼음에도 견딜 수 있는 신발, 과 손목의 타임머신 제어 팔찌, 목의 다기능 전자 목걸이는 이곳에서 완전히 이질적이었다. 태초의 기원전 원시인을 만날 줄 알았는데 이곳에 불하게 나타난 내가 모두의 시선을 끌고 있네. 같은 인류 같지만 아니야. 그러나 경계를 하지 않아? 한 남성이 가까이 다가왔다. 그대는 누구인가? 입을 열지 않았는데 뇌를 자극하는 소리, 텔레파시였다. 해준은 놀라 생각했다. 제 소리가 들리시나요? 그래, 들린다. 우리는 태초의 인류, 지상인이 아닌 지하인이다. 우리는 지상의 모든 생물을 능가하지. 시력, 근력, 청각 모두 지상의 모든 생물을 능가한다. 그래서 너처럼 지상인이 간혹 오더라도 경계를 하지 않지. 우리들의 생식 능력도 지상의 어떤 생물보다 강하다. 그러나 이곳은 지하, 공간은 한정적이라 생식력을 제한하고 있을 뿐. 우리의 인구는 우리들이 조절하고 산다. 이곳의 생활은 안락한 평화로움, 그러나 권태로움은 없다. 우리는 작물을 심고 수확하고 따뜻한 물을 이용. 모든 식물들을 관리하는 기술, 그보다 뛰어난 신체 덕에 지치지도 않지. 인간이여, 왜 이곳으로 왔는가? 해준 텔레파시로 흥분하며 태초인을 만나기 위해 왔습니다. 태초인이라. 지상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태초인이라 생각한다. 앞으로 10만 년이 흐른다면 어떻게 될지 우리들도 시간의 흐름 속에 살기에 정확히 알 수가 없구나. 해준이라고 했지. 여기서 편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군. 지상인이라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생각과 능력이 있어 보이는데 어디에서 왔는가? 사실 먼 10만 년 미래에서 왔습니다. 아버님이 이곳에서 타임머신을 개발하여 몰래 타고 이곳으로 넘어왔어요. 지구는 통제 지역을 전 세계가 자유롭게 이동이 힘든 세상이 되었고, 돔 안에서 17년을 살다 보니 새로운 세상을 꿈꾸었죠. 마틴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남성은 그렇군. 이곳도 어쩌면 비슷하겠는데 우리는 지상의 출구를 항상 만들어 두었기 때문에 원한다면 지상으로 안내를 해주겠다. 일단 이곳에서 공부를 하고 쉬어라. 생활을 보고 공부하고 언제든 지상으로 안내를 도와주겠다. 해준은 마틴의 안내를 받으며 지하 도시를 탐험하기 시작했다. 황금 건물 안으로 들어서자 숨겨진 진실이 서서히 드러났다. 이곳 사람들은 외계인이 아니었다. 그들은 지하 깊숙한 곳에서 플라즈마 에너지를 견디며 생물로 진화한 인류였다. 고대 지구의 지각 변동으로 지상에서 추방된 조상들이 지하의 극한 환경, 고압, 고온, 자기장에 적응하며 수십만 년을 보냈다. 플라즈마 코어의 에너지가 그들의 유전자를 재구성했고 그 결과 어떤 환경에서도 강인하고 지능이 우수한 존재가 되었다. 시력은 어둠 속에서 100m 앞의 미세한 움직임을 포착할 수 있었고 근력은 지상 인간의 10배, 청각은 지진파처럼 미세한 진동까지 감지했다. 생식 능력은 놀라울 정도로 강력했지만 한정된 공간에서 인구 폭발을 막기 위해 의식적으로 억제했다. 마틴 텔레파시로 설명하며 크리스탈 패널을 활성화. 우리 아슬레는 플라즈마 에너지의 산물이지. 지하 코어가 뿜는 열기와 자기장이 우리의 몸을 단련했어. 고대의 지상은 혼란의 시대였어. 운석 충돌, 홍수, 화산 폭발. 우리 조상들은 지하로 피신해 이 에너지를 이용해 문명을 재건했지. 황금 합금, 플라즈마를 안정화하는 나노 물질이야. 따뜻한 물은 코어에서 끌어온 지열순환 시스템. 하지만 이 에너지는 불안정해 언제 지옥으로 변할지 몰라. 우리 신체 덕에 견디지만 지상인인 너는 조심해야 해. 해준은 도시를 걸으며 더 깊은 비밀을 알게 되었다. 이곳 사람들은 텔레파시 외에 플라즈마 공명을 사용했다. 생각으로 에너지를 조절해 작물을 성장시키거나 물을 정화하는 기술. 해준의 팔찌가 그 공명에 반응하며 빛났다. 이 팔찌 10초 전후 이동 기능이 여기서 더 강해지는 기분이야. 에너지 소모가 적어지네. 목걸이는 지하의 습한 열기를 막아주며 몸을 가볍게 만들어 이동을 쉽게 했다. 마을 중앙의 플라즈마 사원에서 해준은 홀로그램 같은 영상을 봤다. 지구 내부의 층층이 공동, 중심에 내면 태양처럼 빛나는 플라즈마 구체. 이 공동들은 지상과 연결되어 고대 생물들의 DNA를 보존한 생명은행 역할을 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것은 화성과의 연결이었다. 마틴의 설명에 따르면 고대 지구 지하인들은 화성의 지하 공동과 유사한 환경에서 진화했다. 화성의 붉은 토양 아래에도 플라즈마 코어가 있었고 그 에너지가 생명을 키웠다. 화성 대기 탈출, 중력 변화, 우리 미래의 테라포밍 실패가 여기서 나온 교훈이야. 해준은 상상했다. 화성 지하에서 플라즈마를 견딘 생물들이 지구로 이동, 지하에서 재진화 모습. 허구처럼 들리지만 홀로그램 영상이 사실처럼 보여주었다. 화성의 붉은 폭풍 아래 숨겨진 공동, 플라즈마가 뿜는 에너지로 진화한 초기 생명체들. 지상 인간의 유인원 기원이 아니라 지하 플라즈마 진화가 태초의 비밀이었다. 해준 텔레파시로 감탄하며 이 기술, 플라즈마 공명으로 작물 성장, 우리 미래에서 화성 테라포밍에 쓰일 수 있겠어요. 산소박테리아 중력 증폭기, 여기서 나온 아이디어군요. 하지만 에너지 불안정, 폭발하면 어떻게 돼요? 마틴 진지하게 폭발하면 지하 공동이 무너져. 하지만 우리 신체는 회복력이 강해 상처가 순식간에 아물고 순발력이 위기를 넘겨. 내 팔찌와 목걸이처럼 플라즈마가 우리의 장비야. 이제 지상 출구로 가자. 그곳 생물들이 내 호기심을 채워줄 거야. 지상으로 이동하는 여정에서 해준의 가슴이 떨리고 두근거림이 점점 커졌다. 터널이 좁아지며 공기가 희박해지자 목걸이가 자동으로 온도 조절과 보호막을 활성화했다. 심장이 쿵쾅거리고 손바닥에 땀이 배었다. 지상, 돔 밖 자유로운 세상. 베드족, 팔찌와 목걸이로 버틸 수 있겠지?
하지만 이 두근거림, 기대감인가 두려움인가? 어두운 터널 벽이 스치며 압축 공기가 피부를 압박했다. 마틴의 안내로 출구가 가까워지자 해준의 호흡이 빨라졌다. 10만 년 전 지상. 어떤 세계일까? 공룡? 괴물? 드디어 지상 공동에 도착! 중심 태양 플라즈마 구체가 빛을 뿌렸고 녹색 밀림이 펼쳐짐. 해준은 다시 놀랐다. 상쾌함이 이때까지 느껴보지 못한 청명함으로 가슴을 채웠다. 가슴속이 편안해지고 몸속 혈관을 지나는 피가 모두 힘차게 온몸을 돌고 있는 기분이었다. 이 공기, 이 빛, 돔 안에서 상상도 못한 자유. 해준은 깨달았다. 이곳이라면 자신도 강해질 수 있다고. 회복력이 빠르게 상처를 치유하고 순발력이 몸을 날카롭게 만들며 시력이 멀리까지 뚫고 심장의 편안함이 안정을 주고 뇌 속으로 들어가는 시원한 기분까지 해주는 새로운 몸을 여기서 만들어 봐야겠다고 생각했다. 플라즈마 에너지와 지상 공기가 결합하면 내 몸이 진화할 수 있어. 돔의 통제에서 벗어난 자유, 이게 진짜 삶이야. 지상은 무수한 생물들로 가득했다. 10만 종에 이르는 생태계 진흙 속에 숨어있는 머드괴수, 거대한 몸집으로 땅을 울리며 포효하는 매머드, 하늘을 나는 익룡 무리, 바다를 주름잡고 있는 해룡. 이들은 새로운 지구의 터전에서 활발하게 성장하고 있었다. 머드 괴수는 진흙 속에서 갑자기 솟아올라 먹잇감을 삼키는 괴물로 몸이 액체처럼 변형되어 공격을 피했다. 익룡은 날카로운 날개로 바람을 가르며 사냥, 해룡은 물속에서 거대한 지느러미로 파도를 일으키며 먹이 사슬의 정점에 섰다. 매머드는 지상을 지배하는 왕처럼 거대한 뼈 구조와 털로 추위를 견디며 무리를 이끌었다. 이 생물들은 플라즈마 에너지의 영향을 받아 지하와 연결된 공동에서 진화 자체 생태계를 완성해가고 있었다. 외부 접근 없이 지구의 자연적인 힘으로 균형을 맞추는 세계였다. 해준은 밀림 속으로 들어서며 모험을 시작했다. 머드 괴수가 진흙에서 솟아오르자 해준의 순발력이 빛났다. 팔찌로 5초 전 이동해 공격을 피하고 목걸이 보호막으로 진흙 덩어리를 흡수했다. 이 회복력, 상처가 즉시 아물어 시력이 괴수의 움직임을 미리 읽네. 익룡 무리가 다가오자 몸을 가볍게 만들어 나무 위로 도약, 뇌의 시원함이 전략을 세우게 했다. 매머드 무리가 땅을 울리며 돌진할 때 심장의 편안함이 공포를 이기고 몸을 무겁게 만들어 버텨냈다. 해룡이 호수에서 솟아오르는 순간 해준은 물속으로 뛰어들어 텔레파시로 공룡과 소통. 이 생물들 지하 플라즈마가 준 지능이 있어. 서로 균형 잡아 성장하는 세상. 재미있어. 하지만 베드족의 위협이 다가왔다. 커리언 형태 시체 같은 비늘 피부, 붉은 눈의 무리가 레이저 같은 플라즈마 빔을 쏘며 습격. 해준의 가슴이 다시 두근거렸다. 이 폭력, 지상의 자유를 위협해.
마틴이 텔레파시로 지원, 해준은 목걸이로 빔을 흡수하며 반격, 팔찌로 10초 전 이동에 치명타 피하고 순발력으로 베드족 리더를 제압. 뇌가 시원해지니 생각이 빨라. 이 새로운 모험 지상에서 완성돼 가네. 베드족이 후퇴하며 남긴 텔레파시 미래. 인간? 브릴을 훔치려 해? 화성 침몰 때 변이된 우리를 무시하나? 시간 왜곡으로 지배할 거야. 마틴 숨을 헐떡이며 베드족은 아슬렌의 어두운 면. 고대 플라즈마 진화 과정에서 변이된 차들. 그들은 물질주의, 브릴을 악용해 지상을 지배하려 해. 내 도착이 그들을 깨웠을지도. 이 크리스탈 브릴 핵심을 줘. 미래에서 폭발 막아. 해준 크리스탈 쥐며 지상의 바람을 느끼며 고마워요, 마틴. 이 모험 상상 이상이야. 지상의 상쾌함, 청명함. 가슴이 편안하고 피가 힘차게 도네. 회복력, 순발력, 시력, 심장 편안함, 뇌의 시원함. 여기서 새로운 몸 만들어요. 베드족? 막아야 해. 제 팔찌 에너지 소모됐지만 돌아갈 수 있겠죠? 이 자유 더 느끼고 싶어요. 마틴 미소 지으며 브릴 크리스탈이 에너지 충전해 줄 거야. 하지만 베드족의 시간 왜곡이 내 귀환을 방해할 수 있어. 조심해, 해준. 이 자유로운 세상 더 탐험할 게 많아. 공룡 정원 너머 화성 잔재 같은 비밀이 기다릴지도. 지상 생물들의 성장처럼 너도 여기서 진화해. 해준은 크리스탈을 쥐고 타임머신 호출을 준비했다. 하지만 지상의 바람이 그의 피를 더 힘차게 돌게 했고 베드족의 포효가 희미하게 울렸다. 이 청명함 기대감이 커져. 베드족의 비밀, 지상 생물들의 세계, 화성 잔재? 그게 뭐지? 시간 터널 속으로 들어서며 해준의 마음은 흥미와 재미, 알 수 없는 기대감으로 가득 찼다. 지상에서 얻은 새로운 힘은 그를 더 강하게 만들었고 모험은 이제 시작이었다. 시즌 2 해준의 시간 모험 마이너스 제2편 지상의 지능과 우정의 포효. 해준은 지상 공동의 청명한 공기에 둘러싸여 서 있었다. 10만 년 전의 이 세계는 돔 안에서 상상하던 것과 완전히 달랐다. 중심 태양처럼 빛나는 플라즈마 구체가 하늘을 밝히고 녹색 밀림이 끝없이 펼쳐진 이곳에서 그의 몸은 이미 변화를 느끼고 있었다. 상쾌함이 이때까지 느껴보지 못한 청명함으로 가슴을 채웠다. 가슴속이 편안해지고 몸속 혈관을 지나는 피가 모두 힘차게 온몸을 돌고 있는 기분이었다. 회복력이 빠르게 피로를 치유하고 순발력이 몸을 날카롭게 만들며 시력이 멀리까지 뚫고 심장의 편안함이 안정을 주고 뇌 속으로 들어가는 시원한 기분까지 해준은 깨달았다. 이곳이라면 자신도 강해질 수 있다고. 새로운 몸을 여기서 만들어 봐야겠다고 생각했다. 플라즈마 에너지와 지상 공기가 결합하면 내 몸이 진화할 수 있어. 돔의 통제에서 벗어난 자유, 이게 진짜 삶이야. 하지만 해준은 아직 몰랐다. 이 지상의 무수한 생물들 10만 종에 이르는 괴물, 괴수, 괴인들, 이 단순한 야생 동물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들은 플라즈마 에너지의 영향으로 지하 공동에서 진화한 존재들로 지능을 가지고 있었다. 지상 동물, 해수생물, 익룡, 하늘을 나는 모든 생물들이 서로 간의 빠른 소통과 이해력을 지니고 있었다. 언어는 통하지 않지만 뇌파로 어느 정도 의사를 전달할 수 있었다. 이곳은 자체적인 생태계를 완성해가는 세계였다. 외부의 접근 없이 플라즈마가 부여한 지능으로 균형을 맞추며 성장하는 지구의 원시 형태. 머드 괴수는 진흙 속에서 숨어 먹잇감을 기다리며 전략을 세우고, 익룡은 하늘을 날며 무리를 지어 사냥 계획을 공유하고, 해룡은 바다를 주름잡으며 영토를 지키는 지능적인 통치를 하고, 매머드는 지상을 지배하는 왕처럼 무리를 이끌며 미래를 예측하는 듯한 행동을 보였다. 이 생물들은 새로운 지구의 터전에서 활발하게 성장하고 있었다. 해준이 밀림 속으로 한 발짝 내디디자 첫 번째 만남이 시작되었다. 그의 머리 위로 1m나 되는 거대한 괴물 같은 잠자리가 날아왔다. 투명한 날개가 빛을 반사하며 빙글빙글 돌고 몸통은 금속처럼 반짝이는 비늘로 덮여 있었다. 해준은 본능적으로 경계했지만 갑자기 뇌파가 전달되었다. 만나서 반가워. 부드럽고 장난기 어린 목소리가 머릿속에 울렸다. 잠자리는 해준의 머리 위를 빙글빙글 돌며 인사를 했다. 날개가 공기를 가르며 부드러운 바람을 일으키고 눈처럼 생긴 보관이 호기심으로 반짝였다. 해준 텔레파시로 놀라면 말할 수 있어? 뇌파로? 이게 가능해? 괴물 잠자리 뇌파로 장난스럽게 당연하지. 나는 스파크윙이야. 지상 하늘의 정찰자. 내 생각 느껴지네. 미래에서 왔어? 돔 안생활? 재미없겠네. 여기서 날아봐. 자유 느껴봐. 해준은 웃음이 나왔다. 돔 안에서 동물들은 단순한 생물체로만 여겨졌는데 이 괴물 잠자리는 지능이 있을 뿐만 아니라 유머까지 있었다. 스파크윙은 해준의 어깨에 살짝 내려앉아 날개를 펄럭이며 안내를 시작했다. 이쪽으로 가. 재미있는 친구들 많아. 해준의 가슴에 기쁨이 솟아올랐다. 이 모험, 단순한 탐험이 아니라 새로운 우정의 시작이었다. 밀림 깊숙이 들어서자 다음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다. 진흙 속에서 머드 괴수가 솟아올랐다. 거대한 몸집 5m나 되는 진흙 덩어리처럼 보이는 괴물로 표면이 액체처럼 출렁거렸다. 해준은 순발력으로 뒤로 물러났지만 뇌파가 전달되었다. 낯선 자 두려워 마. 나는 머드킹. 이 진흙 땅의 수호자야. 내 몸에 플라즈마 냄새 나네. 지하에서 왔어?
해준 텔레파시로 조심스럽게 내 지하 아슬렌에서 너희도 지능이 있어? 서로 소통해? 머드킹 뇌파로 웃음소리처럼 출렁이며 지능? 우리는 플라즈마가 준 선물이야. 서로 이해력으로 연결돼. 익룡 무리는 하늘에서 정보 공유하고 해룡은 바다에서 전략 세워. 매머드 무리는 지상을 지배하며 미래 예측해. 나 진흙 속에서 숨어 기다리며 친구 돕지. 내 모험 재미있겠네. 따라와, 위험한 곳 안내할게. 머드킹은 해준을 진흙길로 안내하며 친구가 되었다. 해준은 괴물의 몸에 손을 대보았다. 액체처럼 부드럽지만 강한 에너지가 느껴졌다. 이 녀석 괴수인데 따뜻해. 지능이 있어서 대화가 돼. 기쁘네. 돔에서 이런 친구 못 사귀었어. 모험은 점점 흥미로워졌다. 머드킹과 함께 습지대를 지나자 하늘에서 익룡 무리가 내려왔다. 거대한 날개에 10m 포구를 펼치고 날카로운 부리로 공기를 가르는 소리가 울렸다. 리더 익룡의 뇌파 인간 올라타. 하늘에서 세상 봐. 우리는 스카이로드, 바람의 길잡이야. 해준은 목걸이로 몸을 가볍게 만들어 익룡 등에 올라탔다. 하늘로 솟아오르자 지상의 광경이 펼쳐졌다. 끝없는 밀림. 호수에서 해룡이 파도를 일으키고 매머드 무리가 땅을 울리며 이동하는 모습. 익룡 리더 이 세상 우리 모두 연결돼. 플라즈마가 지능 줬어. 서로 도와 성장해. 내 미래 통제? 여기선 자유야. 재미있지? 해준의 마음이 기쁨으로 넘쳤다. 이 모험 친구들 덕에 더 빛나. 지능 있는 괴물들. 괴수인데도 따뜻해. 하지만 위기가 왔다. 베드족 무리가 나타났다. 커리언 형태의 변이체들. 붉은 눈으로 플라즈마 빔을 쏘며 습격. 해준의 가슴이 두근거렸다. 폭력? 하지만 친구들이 있어. 머드킹이 진흙으로 베드족을 삼키려 하고 익룡이 하늘에서 공중 공격. 해준은 팔찌로 5초 전 이동해 빔 피하고 목걸이 레이저로 반격. 해룡이 호수에서 솟아올라 물대포로 베드족을 날려버리고 매머드 무리가 땅을 흔들어 균형을 무너뜨렸다. 베드족 리더 뇌파로 분노하며 미래 인간? 우리의 지상을 침범해? 플라즈마 우리 거야. 해준 텔레파시로 친구들과 함께하니 우리는 성장하는 세상 지킬 거야. 순발력으로 베드족 제압. 위기를 넘긴 후 해준과 괴물 친구들은 호수에서 쉬었다. 해룡 인간 강해. 우리와 함께라면 더 재미있을 거야. 매머드 지상 지배자지만 친구 돼서 기뻐. 해준은 웃었다. 이 기쁨, 모험의 핵심이야. 지능 있는 괴물들, 이제 내 친구들. 이 세상에서 새로운 모험 만들고 더 탐험하자. 하지만 베드족의 잔당이 도망치며 남긴 뇌파가 해준을 불안하게 했다. 플라즈마 코어 폭발. 우리 돌아올 거야. 해준은 크리스탈을 쥐고 귀환 준비를 하며 생각했다. 이 자유, 기쁨. 3부에서.